안녕하세요. 알면한의원 대표원장 김민환입니다. 자폐증 아이를 키우시는 많은 부모님들께서 많이 해보는 검사가 있습니다. 소변 유기산 검사도 많이 진행을 해보시고 지연성 음식 알레르기 검사도 많이 진행을 하고 계시죠. 저도 경기도 안양에서 진료를 하다가 서울 압구정으로 이전을 하면서 소변 유기산 검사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연성 알레르기 검사는 진행하지 않고 있고 앞으로도 진행을 하지 않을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이 검사는 아직까지 검사의 신뢰도가 높지 않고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검사가 의미가 있다, 의미가 없다 논쟁이 분분한 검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여러 전문가의 의견과 마찬가지로 저도 이 검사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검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검사는 진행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지연성 알레르기 검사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왜 크게 의미가 없는지, 그리고 자폐를 가진 우리 아이들에게 오히려 왜 조심해야 되는지 그 이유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다른 병원 한의원들은 다 검사를 하는데 왜 네 마음대로 검사를 하지 말라고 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검사에 대한 생각은 독단적으로 내린 판단이 아닙니다. 여러 전문가들, 여러 의사들이 이 검사에 대해서 의문점을 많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유럽 알레르기 및 임상면역학회의 발표를 보겠습니다. 이 단체에서는 음식 알레르기 검사, 즉 지연성 알러지 검사의 진단적 유효성이 부족하다, 그러므로 권장되지 않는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미국 알레르기 천식 면역학회에서도 앞서 말씀드린 유럽 알레르기 및 임상 면역학회의 발표를 지지하면서 이 검사에 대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지연성 알레르기 검사를 해서 수치가 높게 나온다는 것은 그 음식에 대한 항체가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긴 하지만 그것 자체가 질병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발표를 했고요. 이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특정 음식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킨다라고 이야기하면 영양학적으로 상당히 불균형이 생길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업적으로 이 검사는 이용되고 있고 마케팅을 위해서 여러 검사가 쓰인다라고 주장하고 있죠. 또한 캐나다의 알레르기 및 임상 면역 학회에서도 동일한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일반 대중을 대상으로 이 검사가 유행하는 것에 대한 우려를 표방한 바 있고요. 이 검사를 사용해서 특정 음식에 대한 부작용, 면역 반응을 예측하는 것은 근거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 외국의 전문가들 뿐만이 아니라 삼성병원 교수님께서도 이런 알레르기 검사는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런 항체는 식품을 먹으면 자연스럽게 생성된다 라고 설명을 하십니다. 저 역시도 이 의견에 동의하기 때문에 이런 검사를 진행하고 있지 않고 보호자들께서 이 검사를 진행하겠다고 하면 굳이 추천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검사를 해서 양성 반응, 즉 특정 음식에 대한 항체가 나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특정 항체에 대해서 양성 반응이 나오면 그 음식에 대해서 알레르기 반응이 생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알레르기 반응이 아니라 정상적인 면역 반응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말은 무슨 의미냐면 지연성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난다라는 것이 아니라 단지 그 음식을 먹었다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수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사를 했는데 우리 아이가 평소에 많이 먹던 음식에 알레르기가 나왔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음식을 끊게 되면 수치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먹지 않았으니까요. 백 번 양보해서 이런 검사 결과가 지연성 알레르기를 의미한다고 하더라도 한 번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이런 음식 알레르기, 지연성 알레르기 반응이 우리 아이의 자폐의 원인이 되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하겠죠. 다들 아시다시피 자폐 증상은 아주 어린 시기부터 시작됩니다. 물론 돌 즈음이나 그 이후에 퇴행 반응을 보이면서 자폐 증상이 시작되는 아이도 있지만 아주 어릴 때부터 자폐 반응을 보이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이 아이들이 이유식을 시작하지 않았을 때 분유나 모유만을 먹는 그 시기에서부터 자폐 증상이 시작되는 경우도 많죠. 이런 아이들은 지연성 알러지 검사를 해서 알러지 반응이 나오는 음식을 섭취하기 이전부터 자폐 증상이 시작된 그런 아이들이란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연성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이 음식들 때문에 자폐적인 증상이 생긴 게 아니라는 의미죠. 그리고 여러 단체에서 경고를 한 것처럼 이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식이 제한을 하게 되면 그것 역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아이도 결국은 발달이 늦은 아이들입니다. 아이가 잘 성장하고 잘 발달하기 위해서는 고른 영양 섭취가 중요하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물론 아이의 장 건강과 뇌신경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은 그런 음식들은 제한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만, 이런 지연성 알러지 검사를 했을 때 알러지가 있는 것으로 도출되는 음식들은 그런 음식이 아니라 평소에 잘 먹는 음식들, 그리고 아이의 건강에 필요한 음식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이런 음식들을 제한하게 되면 아이의 성장 발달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되고, 우리 아이가 발달을 따라잡기는커녕 더 발달이 늦어질 수 있는 안 좋은 그런 결과를 야기할 수 있죠. 오늘은 지연성 알러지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자폐 스펙트럼이라는 질환이 난치 질환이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영역이 많은 질환이다 보니까 이런저런 검사법과 치료법이 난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검사와 치료들이 이전에 진행됐던 치료나 검사보다 발전해서 이전의 단점을 수정 보완해서 나온다라기보다는 일종의 유행처럼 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누가 이런 치료가 효과적이더라 라고 이야기하면 거기에 우르르 휩쓸려 가게 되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지연성 알레르기 때문에 자폐 증상이 생긴다면 반드시 장 기능이나 소화 기능에 문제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장 누수 증후군이나 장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그 음식물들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장을 통해서 몸으로 들어오고 결과적으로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증상이 없는 아이들, 대변의 변화가 없는 아이들이라면 이런 검사는 애초에 생각해 볼 필요도 없는 것이죠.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정확하지 않은 검사를 바탕으로 식이 제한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아이에게 안 좋은 결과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주의 깊은 판단이 필요합니다. 안 그래도 걱정할 것이 많고 신경 쓸 것이 많은 우리 부모님들께 이런 마케팅만 고려한 부정확한 검사나 치료들이 사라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